엄마 깜짝이야. 아유, 아, 뭐야, 사람 간 떨어지게. 아유, 씨. 아유, 아유, 아까운 거.
아줌마, 말 좀 물을게요. 여기가 가오리 맞아요?
야, 여기가 가오리 맞는데요. 순서가 좀 잘못된 것 같네요. 이거 안 보여요? 그 짝 아줌니 때문에 이렇게 됐는데 사과부터 마셔야죠.
아니, 그게 왜 내 탓이라는 거예요? 아줌마가 부주의해서 그런걸.
엄마, 지금 부주의라고 했어요? 지나가는 사람 간 떨어지게 해놓고 부주의요? 그러는 아주님 얼마나 주의하셨는데요?
아, 아이고, 됐어요. 그만둡시다. 길거리에서 상스럽게 이게 뭐 하는 짓이야?
뭐, 뭐, 뭐 상스러... 아니, 진짜, 아줌니 말씀이 너무 지나치... 어? 어? 이것 봐요. 야, 이것 봐요. 이것 봐요. 이야, 일팔오삼! 아유, 씨. 참, 뭐 저렇게 어? 경 없는 아줌니가 다 있디야. 아유, 씨. 아우, 내 손에 잡히기만 해봐. 아유, 씨. 아유, 아우, 더. 아유, 재수가 없으려니까 그냥 별 이상한 아줌니를 다 만나 그냥. 아유, 씨. 여보세요. 예, 사모님. 지금이요? 예. 에이, 또 뭐 때문에 오라는겨? 아, 진짜 이건 동네 개도 아니고, 어? 오려면 오고 가려면 가고. 아휴, 불쌍한 내 팔자야. 아유, 지질이 복도 없지. 아유, 아유, 아우, 정말.
아, 영훈아, 너 그러고 있어봐야 피라미 새끼 한 마리 못 잡아야. 그게 괜히 헛수고하지 말고 얼른 들어가.
아니다, 진이장님아. 영훈이 오늘 여기서 금붕어 꼭 잡을 거다. 두고 봐라, 진이장님아.
아이고, 아니 그 금붕어는 잡아서 못 오게 구워 먹게?
진이장님아도 영훈이처럼 바보 됐냐? 어, 금붕어는 먹는 게 아니라 키우는 거다. 사람이 먹는 것만 밝히고. 영훈이 금붕어 선물할 거다. 태영아한테. <laughs>
에휴, 그래. 태희총각은 좋겠네. 우리 영훈이한테 금붕어 선물도 받고. <laughs>
한 마리는 태영아 닮은 거, 한 마리는 심술마녀 닮은 거, <laughs> 이렇게 두 마리 잡아서 줄 거다.
그래. 아, 그럼 좋겠네. 어? 아, 그 두 금붕어도 사이좋게 그냥 태희총각이랑 은숙이 맹키로 연애하면 외롭지 않고 좋겠네. 어? <laughs> 우리 영훈이 대단혀. 어? <laughs>
연애를 한단 말이지. 은숙이랑?
아유, 안 그래도 아버지 오미자차 엄청 좋아하시는데 사모님 덕에 잘 먹겠네. <laughs> 아휴. 뭐요? 이, 이거 아까 그 차 아니야? 맞네! 일팔오삼! 이 아줌마 이거 어디 간겨? 어? 아유, 진짜 우리 마을에 뭔 일로 옮겨? 아휴, 진짜. 눈에는 눈, 이에는 이. 이게 바로 고은숙이 삶의 원칙이여. 확 그냥.
거기 누구예요? 왜 남의 차 앞에? 아, 아까 그 아줌마. <laughs> 지금까지 나한테 사과 받으려고 찾아다닌 거예요?
내가 뭐 그렇게 한가한 사람인 줄 알아요? 나도 됐네요. 아줌니 같은 사람한테 사과 받아도 그만, 안 받아도 그만이요. 우리 마을에 뭔 일로 오셨는지 모르겠지만 모쪼록 일 잘 보고 가셔요.
어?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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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뭐야? 어, 야, 이럴 수가. 야! 아, 세상에, 어머, 어머, 어머. 야, 뭐 저런 게 다 있어! 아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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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상에.
<laughs> 아이고 속 시원해. <laughs> 아우, 그 아줌니 덕에 그냥 스트레스 한번 쫙 풀렸네. <laughs> 아이고 고소해. 왜? 금붕어 한 마리도 못 잡은겨?
진이장님아가 자꾸 말 시켜서 시끄러우니까 금붕어가 집에서 안 나온 거다. 다 진이장님아 때문이다. 아, 태영아한테 빨리 선물 줘야 되는데.
음, 이놈 새끼야. 선물이고 나발이고 거기는 금붕어 없다고 누나가. 아니다. 저 시장 가면 금붕어 파는 데 있으니까 내일도 안 잡히면 우리 시장 가서 사자. 어때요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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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태영아 닮은 거랑 심술마녀 닮은 거랑 두 마리. <laughs>
<laughs> 그려, 두 마리. <laughs>
원태희 씨?
엄마! 언제 왔어? 어떻게 온 거야?
서프라이즈! 우리 아들 보고 싶어서 왔지? <laughs> 엄마 보니까 좋아?
당연하지. 어쩐지 오늘은 일찍 나오고 싶더라니까. <laughs> 순심 씨, 갈까요?
어? 오케이.
아, 그 오시는 줄 알았으면은 아우 내가 이것저것 준비를 좀 하는 긴데. <laughs> 아유 반찬이 부실해가 우야노.
아, 사모님 무슨 말씀이세요? 지금도 훌륭한데. 음. 엄마도 괜찮지? 맛있겠지? 사모님이 요리 솜씨가 엄청 좋으시거든.
<laughs>
음, 그래 맛있네. 근데 죄다 풀이네. 영양가는 없겠다. 밖에서 일하는 사람들은 고기를 좀 먹어줘야 힘을 쓰는데.
아, 아 요게 이게 다 이래 보기에는 풀나부랭이로 보이도요. 요게 요 근방에서 그 농약 하나 안 치고 이게 유기농으로 키운 채소거든요. <laughs> 아이고, 서울에서 먹는 이 채소하고는 맛도 영양도 이래 차원이 다를 건데. <laughs> 채소 맛을 잘 모르시나 봐요.
그렇죠? <laughs> 고기는 점심 때 먹어서 저녁엔 얹지 말라고 내가 부탁드렸어. 엄만 그냥 드시기나 하세요. 두 분도 드세요.
아, 그래. 아, 아유, 바로 콩을 내놨더만 달다 달아. <laughs> 어째 이리 단맛이.
아이, 야가 왜 그런다냐? 아이, 뭔 전한디?
왔디야. 가오리야 왔디야.
와? 가, 가을에 와? 누가 와?
아, 태희 씨 어머니가 진이장님 댁에 와 계시대요.
뭐? 뭐, 뭐 이라?
어? 아이, 그러면 네가 이러고 있을 일이 아니지. 아이, 당장 쫓아가서 찾아뵈야지.
아이고, 쫓아가기는 뭐 어디를 쫓아가? 가서 뭐 할 낀데? 아, 그래 그래. 그 태희는 뭐라 뭐라 그러노?
내일 어머니랑 같이 점심이나 먹자고요. 근데 아버지, 어우, 나 왜 이렇게 떨려요? 어? 어우, 숨을 제대로 못 쉬겠네.
야, 점심이나 같이 먹자 그는 긴데 떨, 떨리기는 뭐가 떨리? 호, 호들갑 떨지 말고. 자자, 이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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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옥수수나 물어.
참말로. <laughs> 아이, 우리한테는 호들갑 떨지 말라더만은 어찌 아버지가 더 긴장을 하고 그런다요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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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임마! 뭐, 뭐, 뭐를 긴장을 하긴 해. 내가 이거 아침에 무거, 무, 무거운 걸 들어가고 그런 기지. 자자.
아, 무슨 말을 해.
은숙 씨. 은숙 씨.
저, 다정하게 웬일이에요?
아, 왜 내일 태희 씨 어머니 만난다니까 마음이 복잡해요? 아휴, 그래서 이러고 앉아 있는 거예요?
하여튼 소문 한번 빠르다니까. 아유, 그 얘긴 또 어디서 들었어요?
지금 삼희 씨하고 영훈이가 뭐하고 다니는 줄 알아요? 혹시라도 태희 씨 어머니 만나면 은숙 씨에 대해서 얘기 좀 잘해달라고 집집마다 드링크 돌리면서 부탁하고 있어요.
뭐요? 아유, 참, 왜 시키지도 않은 짓을 하고 그래. 아유, 남사스럽게 진짜.
<laughs> 가만 보면 콩가루 집안인데 아, 이럴 때 보면 또 가족애가... <laughs> 아, 내가 지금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. <clears throat> 저 은숙 씨, 그러니까 내 말은 형제지간의 사이가 너무 좋다.
됐고요. 그래서 하고 싶은 말이 뭔데요?
<laughs> 내일 중요한 날인데 관리 좀 해야 되잖아요. 이건 내가 미용에 좋은 약초들을 혼합해서 즙을 낸 다음에 그 집에 세 시간 동안 담궈둔 마스크인데요. 피부 탄력을 up시키고 <clears throat>
붙여봐요.
아, 자, 이렇게 붙이고.
심술마녀야, 일어나라. 해가 아까 아까 우리 집 지붕 위에 떴는데 뭐하냐. 영훈이 배고프다. 아휴. 심술마녀 얼굴에 빨간 깨가 더덕더덕 붙었다. 어, 어, 징그러.
야가 잠이 덜 깼나. 아침부터 뭔 깨타령이여. 에휴, 아유, 정말. 엄마, 내 얼굴이 왜 이래? 어? 내 얼, 내 얼굴이 왜 이래? 아유, 아버지. 아유, 이거.
은숙이란 아가씨 엄마가 꼭 만나봐야 돼? 엄만 시골 아가씨 싫은데.
일단 만나봐요. 아들이 좋아하고 있는 여자니까.
아이고, 뭐 벌써 출근하는 거예요?
김태희가 좋다고 매달려도 내주기 아까운 아들인데 택도 없이 시골 아가씨라니. 두 분도 부모니까 내 마음 이해하시죠?
아이고 참 아들 참 아들 유세은간한다. 아이고 무시래.
아, 어떡해.
저 약초 하나가 상한 걸 <laughs> 미처 모르고. 아, 은숙 씨 정말 미안해요.
아유, 어떡해. 이러고 어떻게 약속을 나가냐고.
일단 태희한테 전화해가 약속 미루고 그 얼굴에 그 난 그, 아, 뭐 이런 거 좀 빨리 낫게 하는 방법은 없는겨?
아, 저 있습니다. 약초로 망한 얼굴은 약초로 되돌려놔야죠. 제가 내일까지 책임지고 은숙 씨 얼굴은 되돌려 놓을 테니까 저 은숙 씨는 태희 씨한테 점심 약속 좀 미루자고.
아유, 안 돼. 아, 어떻게 약속을 취소해. 아, 이러고 어떻게 나가냐고. 아, 아.
아이고, 아유, 은숙이 만나러 가는갑지.
아닙니다. 태희한테 일이 생겼다고 전화가 와서 약속은 내일로 연기됐고요. 난 뭐 마을 구경이나 좀 하려고요.
아, 예. 아이고, 다녀있어. 어. 아유.
아니지. 내가 이러고 있을 게 아니라 먼저 찾아봐야지. 그래서 영 아닌 물건이다 싶으면 하루라도 빨리 찾아내서 잘라내야 돼. 태희 옆에서. 그렇지.
어머, 안녕하세요. <laughs> 저 말씀 좀 여쭐게요.
아, 예.
여기 고은숙이라고 집이 어디인지.
은숙이? 혹시 태희 총각 어머니?
아, 네. 제가 원태희 엄마입니다.
아,
아저씨, 알겠지라. 무조건적으로다가 좋은 말만 해주시오.
태희랑 은숙이 진짜 잘 어울리는데 세상에 은숙이만한 아도 없지. 생활력 강해, 살림 잘해, 체력 좋아. 진짜 아 하나는 참하고 좋아해. 며느리 깔무로는 딱이지요.
아, 그래서 고은숙 씨 집이 어디인지.
저 위에 골목으로. 어, 은숙이 아이가? 어, 밑에 봤나?
저 아가씨가 은숙 씨인가요?
예, 은숙이 맞습니다.
떼어주셔서 너무 감사드려요. 약은 처방해 놓은 대로 꼭 챙겨 드시고요. 그리고 모레 보건소로 한번 꼭 들리세요. 그럼 안녕히 가세요.
은숙이 봤지?
네. 고맙습니다. 보건소 간호사 아가씨라. 귀엽게 생겼고 착해 보이긴 하는데. 그래, 뭐 저 정도면 한번 만나볼 만은 하겠다.
아, 저 태희 씨, 저기 나 정말 괜찮아요? 응?
네, 은숙 씨 오늘 정말 예뻐요. 그러니까 긴장하지 말아요.
응.
아, 은숙 씨가 그러니까 내가 더 긴장되네. 가요.
야.
안녕하세요.
네? 저, 저요? 누구신지.
나 태희 엄마예요.
태희? 어머, 태희 오빠? 태희 오빠 어머님이세요? 어머, 안녕하세요. <laughs>
이렇게 가까이서 보니까 우리 태희가 왜 그렇게 보여주고 싶어 했는지 이해가 되네. 정말 귀엽게 생겼다, 아가씨.
어머, 그래요? 안 그래도 그런 말 많이 듣는데. <laughs>
근데 우리 태희랑은 어떻게 만났어요? 태희가 얘기를 안 해줘서.
아, 태희 오빠랑은 제가 가오리 보건소로 오면서부터 알게 됐어요. 제가 도움을 좀 많이 받았거든요.
음, 그렇지. 남녀 사이 정분이란 다 그렇게 시작되지 뭐. <laughs> 저, 그럼 부모님은...
엄마!
오빠, 왔어요? 여기서 오빠 어머님을 만나서. 은숙 언니도 같이 왔네? 어, 언니 안녕? <laughs>
그럼 이쪽이 고은숙이 아니라 저쪽이 고은숙?
아, 그래서 만나러 간 기요?
아, 아이고, 은숙이라도 짝을 잘 맞춰야 내가 안심이 될 낀데 이 가서 실수 안 하는지 내가 막 걱정이 되고 그렇다.
그렇지, 안 그렇겠노? 안 그래도 내가 어제 길에서 만나가지고 은숙이 칭찬 엄청나게 했는데 나중에 태희랑 은숙이랑 잘 되면 스님 크게 한턱 쏘소.
<laughs> 아이고.
엄마, 은숙 씨한테 뭐 궁금한 거 없어요?
그래, 아가씨는 뭐 하는 사람인가?
예? 아, 지는 뭐 딱히 직업은 없고요. 그냥 집안일도 좀 하고 농사 일도 좀 하고.
아, 이래봬도 우리 은숙 씨 가오리 부녀회장님이야. 얼마나 야무지고 똑 부러지는데.
어디 내세울 게 없어서 부녀회장. 응. 근데 우리 어디서 봤나? 아가씨 낯이 익은데? 아줌마, 말 좀 물을게요. 여기가 가오리 맞아요? 길거리에서 상스럽게 이게 뭐 하는 짓이야? 어머, 어머, 이게 뭐야? 야! 아무래도 낯이 익은데.
아, 저, 은숙 씨, 왜 이래요? 아이, 은숙 씨, 왜 자꾸 장난쳐요? 하지 마요.
태희 씨, 그만 좀 놔둬요. 내가 지금 장난하는 걸로 보여요?
잠깐, 잠깐 있어봐.
사과부터 마셔야죠. 내가 뭐 그렇게 한가한 사람인 줄 알아요?
야, 뭐 저런 게 다 있어! 그래, 그때 그 아줌마 맞지? <laughs> 참, 기가 막혀서. 너 집에서 보자.
엄마, 아, 저, 엄마. 저, 아, 은숙 씨, 도대체 이게 무슨 일이에요?